22장. 부형들아, 내가 지금 여러분 앞에서 변명하는 말을 들으라. 그들이 그가 히브리 말로 말함을 듣고 더욱 조용한지라. 이에 이르되 나는 유대인으로 길리기아 다소에서 났고 이 성에서 자라 가말리엘의 문하에서 우리 조상들의 율법의 엄한 교훈을 받았고 오늘 너희 모든 사람처럼 하나님께 대하여 열심이 있는 자라. 내가 이 도를 박해하여 사람을 죽이기까지 하고 남녀를 결박하여 옥에 넘겼노니 이에 대제사장과 모든 장로들이 내 증인이라. 또 내가 그들에게서 다메섹 형제들에게 가는 공문을 받아가지고 거기 있는 자들도 결박하여 예루살렘으로 끌어다가 형벌받게 하려고 가더니 가는 중 다메섹에 가까이 갔을 때에 오정쯤 되어 홀연히 하늘로부터 큰 빛이 나를 둘러비치매 내가 땅에 엎드려져 들으니 소리 있어 이르되 사울아 사울아 네가 왜 나를 박해하느냐 하시거늘 내가 대답하되 주님 누구시니이까 하니 이르시되 나는 네가 박해하는 나사렛 예수라 하시더라. 나와 함께 있는 사람들이 빛은 보면서도 나에게 말씀하시는 이의 소리는 듣지 못하더라. 내가 이르되 주님 무엇을 하리이까?
주께서 이르시되 일어나 다메섹으로 들어가라. 네가 해야 할 모든 것을 거기서 누가 이르리라 하시거늘 나는 그 빛의 광채로 말미암아 볼 수 없게 되었으므로 나와 함께 있는 사람들의 손에 끌려 다메섹에 들어갔노라. 율법에 따라 경건한 사람으로 거기 사는 모든 유대인들에게 칭찬을 듣는 아나니아라 하는 이가 내게와 곁에 서서 말하되 형제 사울아 다시 보라 하거늘 즉시 그를 쳐다보았노라. 그가 또 이르되 우리 조상들의 하나님이 너를 택하여 너로 하여금 자기 뜻을 알게 하시며 그 의인을 보게 하시고 그 입에서 나오는 음성을 듣게 하셨으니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사람 앞에서 네가 보고 들은 것에 증인이 되리라. 이제는 왜 주저하느냐? 일어나 주의 이름을 불러 세례를 받고 너의 죄를 씻으라 하더라. 후에 내가 예루살렘으로 돌아와서 성전에서 기도할 때에 황홀한 중에 보매 주께서 내게 말씀하시되 속히 예루살렘에서 나가라. 그들은 네가 내게 대하여 증언하는 말을 듣지 아니하리라 하시거늘 내가 말하기를 주님, 내가 주를 믿는 사람들을 가두고 또 각 회당에서 때리고 또 주의 증인 스데반이 피를 흘릴 때에 내가 곁에 서서 찬성하고 그 죽이는 사람들의 옷을 지킨 줄 그들도 아나이다. 나더러 또 이르시되 떠나가라. 내가 너를 멀리 이방인에게로 보내리라 하셨느니라. 이 말하는 것까지 그들이 듣다가 소리질러 이르되 이러한 자는 세상에서 없애버리자. 살려둘 자가 아니라 하여 떠들며 옷을 벗어던지고 티끌을 공중에 날리니 천부장이 바울을 영내로 데려다가 명하고 그들이 무슨 일로 그에 대하여 떠드는지 알고자 하여 채찍질하며 신문하라 한데 가죽줄로 바울을 매니 바울이 곁에 서 있는 백부장더러 이르되 너희가 로마 시민 된 자를 죄도 정하지 아니하고 채찍질할 수 있느냐 하니 백부장이 듣고 가서 천부장에게 전하여 이르되 어찌하려 하느냐, 이는 로마 시민이라 하니 천부장이 와서 바울에게 말하되 네가 로마 시민이냐 내게 말하라. 이르되 그러하다. 천부장이 대답하되 나는 돈을 많이 들여 이 시민권을 얻었노라. 바울이 이르되 나는 나면서부터라 하니 신문하려던 사람들이 곧 그에게서 물러가고 천부장도 그가 로마 시민인 줄 알고 또 그 결박한 것 때문에 두려워하니라. 이튿날 천부장은 유대인들이 무슨 일로 그를 고발하는지 진상을 알고자 하여 그 결박을 풀고 명하여 제사장들과 온 공회를 모으고 바울을 데리고 내려가서 그들 앞에 세우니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나의 영원하신 기업 생명보다 귀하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세상 부귀한 이름과 모든 명예 버리고 험한 길을 가는 동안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나와 동행하소서.
함께 나눌 하나님 말씀은 역대하 5장 1절에서 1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중 1절에서 10절까지의 말씀을 제가 봉독하여 읽도록 하겠습니다. 솔로몬이 여호와의 전을 위하여 만드는 모든 일을 마친지라. 이에 솔로몬이 그의 아버지 다윗이 드린 은과 금과 모든 기구를 가져다가 하나님의 전 곳간에 두었더라. 이에 솔로몬이 여호와의 언약궤를 다윗성 곧 시온에서부터 메어 올리고자 하여 이스라엘 장로들과 모든 지파의 우두머리 곧 이스라엘 자손의 족장들을 다 예루살렘으로 소집하니 일곱째 달 절기에 이스라엘 모든 사람이 다 왕에게로 모이고 이스라엘 장로들이 이르매 레위 사람들이 궤를 매니라. 궤와 회막과 장막 안에 모든 거룩한 기구를 메고 올라가되 레위인 제사장들이 그것들을 메고 올라가매 솔로몬 왕과 그 앞에 모인 모든 이스라엘 회중이 궤 앞에서 양과 소로 제사를 드렸으니 그 수가 많아 기록할 수도 없고 셀 수도 없었더라. 제사장들이 여호와의 언약궤를 그 처소로 메어 드렸으니 곧 본전 지성소 그룹들의 날개 아래라. 그룹들이 궤 처소 위에서 날개를 펴서 궤와 그 채를 덮었는데 그 채가 길어서 궤에서 나아무로 그 끝이 본전 앞에서 보이나 밖에서는 보이지 아니하며 그 궤가 오늘까지 그곳에 있으며 궤 안에는 두 돌판 외에 아무것도 없으니 이것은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에서 나온 후 여호와께서 그들과 언약을 세우실 때에 모세가 호렙에서 그 안에 넣은 것이더라. 아멘. 자, 이제 솔로몬의 성전이 지어지기 시작한 지 무려 7년 6개월의 시간이 지나고 이제 성전이 완공이 됩니다. 그야말로 엄청난 규모의 성전이었죠. 이 성전을 위해 동원된 인력만 이방인들이 15만 3,600명이나 동원되었으니 그 규모와 위용을 가늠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 성전은 사실 그 규모와 나라의 영화를 과시하기 위해 지어진 것이 아니었죠. 솔로몬의 솔로몬은 성전을 지으려고 결심할 때 이렇게 고백하였었습니다. 역대하 2장 6절 말씀을 쉬운 성경으로 읽어보면 이런데요. 그러나 사실 우리 하나님을 모실 집을 지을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하늘과 하늘의 하늘이라도 하나님을 모실 수 없는데 하물며 내가 어떻게 하나님을 모실 성전을 지을 수 있겠습니까?
나는 다만 하나님께 제물을 바칠 집을 짓고 싶었을 뿐입니다. 라고 이렇게 고백합니다. 이 성전은 바로 이 솔로몬의 이 고백과 이러한 목적 위에 세워진 것이었죠. 내가 아무리 대단한 것을 동원하고 들여서 하나님의 성전을 엄청난 것으로 채워 지은들 그것이 어떻게 하나님을 모실 수 있겠는가? 나는 다만 하나님께 이 성전을 통해서 예배하고 싶을 뿐입니다. 라고 고백하고 있죠. 여러분, 우리 마음 가운데서도 이러한 고백이 있게 되길 소망합니다. 내가 무엇이간데 하나님을 담을 수 있고, 우리 교회가, 우리의 삶이, 이 나라가 무엇이간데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을 우리 마음 가운데 둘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 저는 다만 이 모든 것을 통해서 하나님께 예배하고 제사하고 싶을 뿐입니다. 라는 이런 순수한 고백이 우리 가운데 있게 되길 바랍니다. 자, 성전은요, 예루살렘 모리아산 위에 지어집니다. 그리고 2절부터의 내용을 보면 성전 건축의 이제 절정의 부분이 소개되는데, 하나님의 언약궤를 다윗성에서부터 옮겨오는 장면이 소개가 되죠. 이 성전은 다윗성 안에 지어진 것이 아니라 다윗성과 좀 거리가 있는 곳에 지어지게 됩니다. 약 500m의 거리를 이제 옮기는 모습이 이제 담긴 이 본문을 보면은 엄청난 절제와 아주 넘치는 긴장, 그리고 표현되지 못할 어떤 벅참의 감동이 이 말씀 가운데 좀 고스란히 좀 담아 있는 것처럼, 담겨 있는 것처럼 느껴집니다. 레위인들이 궤를 메고 솔로몬과 모든 이스라엘 회중이 궤 앞에서 제사를 드렸는데, 그 양의 이 제물로 드린 이 양이, 이 엄청난 제사의 이 제물의 양이 너무나 엄청나서 얼마만큼의 시간이 소요됐을지 가늠하기 어려울 만큼 엄청난 제사를 드렸다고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이 궤가 자기 자리에 놓이게 되죠. 여러분, 이 궤는 광야에서 지어진 성막에도 또 이 성전에도 가장 중심부에 있게 됩니다. 이것이 똑같아요. 그럼 한번 질문해 볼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그런데 왜 이 궤가, 이 언약궤라고 불리는 이 궤가 성전에 또 성막의 가장 중심에 가장 거룩하고 중요한 자리에 있었던 것일까? 있게 되었던 것일까? 여러분, 이 질문의 답은 너무나 사실 뻔한 것이지만 이 질문의 답 또는 이것의 의미를 이스라엘은 자주 잊었습니다. 이것의 의미에 대한 망각 때문에 이들에게 하나님의 영광이 떠나게 되는 상황까지, 이후에 보면 성전이 무너지고 성전에서 하나님의 영광이 떠나는 장면이 나중에 이제 소개가 되잖아요. 하나님의 영광이 떠나게 되는 이 심각한 상황까지 이스라엘의 믿음이 바닥을 치게 되는데, 그 이유는 그들이 그들 삶의 중심에 있었던 이 성전 한가운데 가장 중요한 곳에 있었던 이 궤가 의미하는 바를 그들이 잊었기 때문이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왜 이 궤가 성전의 중심에 있는가라는 질문을 오늘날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다시 바꾸어서 질문해 본다면, 우리의 삶의 중심에 이 궤가 있어야 하는 이유는 무엇일까라고 바꿔볼 수 있을 것 같아요. 한번 하나씩 살펴볼까요? 여러분, 이 궤 안에는 무엇이 있었죠? 10절 말씀을 보시면 궤 안에는 두 돌판 외에 아무것도 없었다라고 말씀합니다. 이 돌판은 뒤에서 설명하는 것처럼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에서 나온 이후에 하나님께서 그들과 언약을 세우실 때 모세가 호렙에서 그 안에 넣었던 것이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궤 안에는 두 돌판 외에 아무것도 없었어요. 사실 히브리서 말씀을 보면 그 안에는 원래 만나가 든 항아리 그리고 아론의 쌍난 지팡이도 있었다고 말씀합니다. 근데 그것들이 없었어요. 여러 가지 설이 있지만 중요한 것은 이거예요. 두 돌판만이 그곳에 그대로 있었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 돌판이 무엇입니까? 모세가 하나님께 받은 돌판, 사실 이건 두 번째 받은 돌판이죠. 그들이 아론과 함께 금송아지를 세우고 하나님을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대신하려고 했던 그 사건, 그때 모세가 첫 번째 받은 돌판을 깨뜨려 버리죠. 그리고 다시 하나님께서 약속을 새롭게 하신 이후에 돌판을 모세로 하여금 깎아 만들게 하고 거기에 직접 하나님께서 쓰십니다. 그래서 이 돌판은요, 하나님이 직접 쓰신 언약을 상징하는 것이었어요. 언약. 하나님이 이스라엘과 일방적으로 맺으신 약속, 그 언약을 상징하는 것이 바로 이 돌판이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이스라엘 사이에 맺어진 계약서와 같은 것, 그것이 이 궤 안에 떡하니 그대로 있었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스라엘의 중심에 성전을 세우시고 성전 가장 중요한 자리에 이 궤가 있었던 이유는 신실하신 하나님의 언약이 이스라엘의 전부였기 때문이었습니다. 여러분, 신실한 성도는 고난을 겪지 않는가? 그렇지 않죠. 고난을 더 많이 겪을 수 있습니다. 성경은 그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하나님께서는 의인들이 오히려 더 많은 고난을 겪을 수 있다고 말씀해요. 그 고난을 통해서 그들을 더 연단하시고 더 아름답게 하시고 하나 영광 받으시는 삶으로 인도하실 거라고 말씀을 합니다.
그럴 때 여러분, 우리는 실망하고 또 낭망하며 부르짖죠. 그럴 때마다 우리를 다시 일으키는 것이 있는데 그것이 뭐예요, 여러분? 그 상황이 바뀌는 겁니까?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그 고난과 절망과 낭망의 상황 가운데 우리를 먼저 일으키게 하시는 그 힘, 그것이 어디서 나오냐면 변하지 않는 하나님의 약속에서 나온다는 것이죠. 이 하나님의 언약, 이 신실한 하나님의 약속을 기억하고 우리 마음 가운데 다시 붙들게 될 때 그 상황 가운데서 다시 일어날 수 있는 용기가 우리 가운데 일어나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언약, 이 약속 없이는 살 수 없는 사람들입니다. 믿는 자와 믿지 않는 자의 차이는 바로, 바로 여기서 갈리는 거예요. 믿는 자는 하나님의 약속이 있기 때문에 다시 하나님 앞에 나아가 인내로 그 삶을 일으킬 수가 있거니와 믿지 않는 자는 그렇지 못하죠. 여러분, 성전은 이스라엘의 정체성을 말하는 그 자체였습니다. 그들이 하나님의 언약 백성임을 증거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죠. 그렇다면 이 언약에는 어떤 메시지가 있었던 것일까요? 그것은 하나님의 변하지 않는 자비와 은혜, 인자하심이 바로 그것입니다. 이 언약 안에는 이 메시지가 담겨 있어요. 자비하심, 그리고 은혜, 그리고 인자하심, 헤세드의 이 사랑이 이 언약 가운데 담겨 있죠. 성전에 언약궤가 자리하자 숨죽였던 사람들이 일제히 찬송 소리를 울려내며 찬양하였습니다. 5장 13절 말씀 보시면 나팔 부는 자와 노래하는 자들이 일제히 소리를 내어 여호와를 찬송하며 감사하는데 여호와를 찬송하여 이르되 선하시도다 그의 자비하심이 영원히 있도다 하매 라고 말씀하자 그때에 하나님의 전에, 여호와의 전에 구름이 가득한지라 라고 말씀이 마무리됩니다. 여러분, 사실 출애굽기 34장 두 번째 돌판을 주시면서도 하나님께서는 이같이 자신을 소개하세요. 이 언약을 다시 맺으시면서 하나님 자신을 다시 이렇게 나타내 보이세요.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여호와께서 그 앞으로 지나시며 선포하시되 여호와라 여호와라 자비롭고 은혜롭고 노하기를 더디하고 인자와 진실이 많은 하나님이라 라고 하나님께서는 자신을 언약의 하나님을 소개하고 계시죠. 하나님의 언약 안에 이 놀라운 메시지가 담겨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오늘도 고백할 수 있어야 돼요. 무엇을요? 주님의 이 인자하심, 이 변하지 않는 이 인자하심과 자비하심과 사랑 말입니다. 시편 136편, 저 개인적으로 때마다 새벽마다 136편을 이렇게 읽습니다. 찬양하면서. 여러분들 아시는 것처럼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라고 말씀해요. 영원하다. 이 말씀이 사실 지금까지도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선하심은 지금 나에게도 여전히 영원하다라는 의미죠. 여러분, 놀라운 것은 이들의 이 고백 위에 한결같이 무엇이 임했죠? 하나님의 영광이 임했다는 사실입니다. 광야에 지어진 성막에도 또 솔로몬의 성전에도 이 고백이 드려지는 곳에 하나님의 영광이 임하셨습니다. 그들의 고백이 하나님께 기쁨이 되었던 것이죠. 하나님은 인자하시고 은혜로우시고 자비하신 하나님이십니다 라는 찬송에 하나님의 기쁨이 있었던 것이죠. 말씀 마무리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어려운 시기를, 이 시대를 지나며 우리가 붙들 것은 오직 이것뿐입니다. 하나님의 선하심, 그리고 인자하심, 그리고 우리를 자녀 삼아주신 주님의 신실하신 이 언약을 붙드는 것, 이거 외에 다른 것으로 우리의 삶을 붙잡을 수가 없어요. 이것에 우리의 삶이 붙들려야 합니다. 우리가 이 언약을 오늘도 붙들 수 있, 생명과 같이 붙들 수가 있어야 돼요. 이것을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중심에 있게 하기를 원하시죠. 주님 말씀하십니다. 레위기 26장 12절 말씀 보면 나는 너희 중에 행하여 너희의 하나님이 되고 너희는 내 백성이 될 것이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언약은 영원합니다. 그리고 신실합니다. 이 약속을 붙들고 하나님의 영광 가운데 살아가는 믿음의 삶, 그 가운데 하나님의 축복이 있고 형통한 복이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무쪼록 오늘도 이 영광의 은혜 가운데 하나님께 기쁨의 찬송을 드리고 자비하시고 은혜로우시고 인자하신 그 하나님의 사랑, 이 언약 하나 붙들고 주 앞에 영광스럽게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세상 살아가면서 힘들고 어려운 순간이 많지만 나를 붙들고 놓지 않으시는 신실한 하나님의 은혜와 자비하심으로 승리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어려운 시대 가운데 이 하나님의 언약을 붙듭니다. 하나님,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고 다시 한번 회복과 용서와 정말로 다시 한번 우리를 살리시는 은혜를 우리 모두가 경험할 수 있도록 하나님 은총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오늘도 성령 충만함으로 승리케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